오이솔루션은 광주광역시 북구에 위치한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체입니다. 오이솔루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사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한 삼만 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삼일 대비 약 삼 점 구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 사만 팔천구백오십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이만 육천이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일 오십칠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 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오이솔루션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오 점 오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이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사천삼백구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육일 가장 많은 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일 가장 많은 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오 점 육사 퍼센트에서 약 삼 점 영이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 약 육 점 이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일 약 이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구백팔십육억 원이며
이천십오 년 오백구십사억 대비 약 육십육 점 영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십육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오억 대비 약 이백이십칠 점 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일 점 육팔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백사십삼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십팔억 대비 약 육백육십사 점 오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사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.
오이솔루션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이십이 점 이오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이 점 칠이 배에 비해 약 칠십사 점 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영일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일 점 사일 배에 비해 약 사십이 점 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칠 점 일이 퍼센트, 알오이는 구 점 영이 퍼센트입니다.
오이솔루션의 시가총액은 삼천백구십칠억 팔천오백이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육백칠십칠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이백육십삼 위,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십육 위입니다. 매출액은 구백팔십육억 팔천칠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이백구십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오백구십 위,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삼십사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십육억 오천사백팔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오백삼십칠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팔백칠십육 위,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사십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백사십삼억 칠천백칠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팔백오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삼백오십일 위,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십구 위입니다. 지난 삼 년간 오이솔루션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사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